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여호수아서 십삼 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호수아서 이제 십삼 장 내용을 잠깐 보면, 어, 여호수아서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땅의 정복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서부터 그 다음에 여리고, 아이성, 그리고 기브온의 조약, 그리고 남쪽의 왕들을 물리치고 북쪽의 왕들을 물리친 그런 내용. 그래서 가나안 정복의 과정이 일 장부터 십이 장이라면 이제 그 정복한 땅을 각 지파에게 분배한 내용이 십삼 장부터 마지막 이십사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크게 두 부분, 정복의 과정 그리고 정복된 땅을 분배하는 과정이 기록이 되어 있죠. 어, 한번 볼까요? 자, 일 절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수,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왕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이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 아, 무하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어느 정도 됐을까요? 어, 일단은, 에, 그, 사십 세, 사십 세 에, 정도, 어, 정탐꾼을 보냈을 때에 에, 그 나이였고, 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그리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했으니까, 어, 최소 팔십 살이거든요. 최소 팔십 살. 어, 그리고 또 정복이 한 칠 년 정도 이루어졌으니까 최소 팔십칠 살입니다. 근데, 에, 우리가 알듯이 갈렙은 팔십오 세였잖아요. 갈렙보다 나이는 좀 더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 추측건대 지금 여호수아 나이가 이미 구십에서 백 살 정도 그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인 걸 보면 그보다는 더 많았을 거니까 한 구십에서 백 세 사이의 나이였어요. 그래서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아직 정복할 땅이 많다. 그러니까 너는 이제 뒤로 물러서라 이 말이죠. 뒤로 물러서라. 그 정복할 땅은 뭐 블레셋 사람의 지역과 구술 족속, 또 애굽과 또 에그론 경계까지의 모든 땅을 아직도 정복해야 할 땅들이 많기 때문에 너는 이제 나이 늙었으니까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람이요, 예, 끝이 없어요. 예, 물러설 줄 알아야 되는데 뭐 여호수아도 어, 나이가 들었지만 계속 전쟁에 승리하다 보면 나이 든지도 모르고 나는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적당한 때에 이제 너는 스톱, 너는 그만해. 그리고 이제 다음 사람들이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어, 너는 물러서라 이 말이죠. 참 사람이요, 물러설 때 물러설 줄 알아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계속 욕심을 내잖아요. 여호수아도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합니다. 물러서라. 모세도 마찬가지였죠. 모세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물러설 때 물러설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자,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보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자, 아홉 지파 반이죠. 아홉 지파 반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이 땅이 어딥니까? 요쪽이에요. 요단, 요단 서쪽에 있는 땅을 정복을 했는데, 정복을 했는데 아직도 정복할 땅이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요단 서쪽에 있는 땅을 아홉 지파 반에게 나누어라. 네, 납달리, 아셀, 스불론, 잇사갈, 므낫세, 에브라임, 단, 베냐민, 유다, 시몬 이렇게 나누죠. 왜냐하면 요단 동쪽에는 이미 두 지파 반, 르우벤, 갓, 므낫세가 이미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나머지 아홉 지파 반에게 이 땅을 주라 이 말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 아직 정복하지 못한 지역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블레셋 땅인 아스돗, 에그론, 가드, 아스글론, 가사 이 지역은 아직 정복하지 못했고 다윗 시대에야 정복하죠. 그리고 이쪽에도 아직 갈릴리죠. 아주 음, 호수 주변인데 요단강 풍부한 물이 있는 이쪽도 아직 정복을 못했어요. 그리고 요 위쪽도 아직 정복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이렇게 정복해야 할 땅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또 군데군데 아직도 가나안의 사람들의 잔당들이 남아 있어서 그것도 또 처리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호수아야, 너는 나이가 많이 들었으니까 이제 물러서고 너의 자손들이 그 일을 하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말한 다음에 요단 동쪽, 요단 동쪽을 분배하는 것을 다시 기록을 합니다. 자, 요단 동쪽은 루벤, 갓, 므낫세 절반 지파죠. 므낫세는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땅으로 보면 굉장히 므낫세가 넓어요. 반반씩 나눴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렇게 정해주면 이들이 가서 정복한 거죠. 정복한 거예요. 처음부터 뭐 땅을 크게 주고 좁게 주고 이게 아니라 이 지역을 중심으로 두면 더 정복을 한 거죠. 넓게. 자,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라. 자, 쭉 읽어주기만 할 건데 루벤, 갓, 므낫세 지파가 얻은 땅이 이러하니라 라고 지역명을 쭉 이야기를 해줍니다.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족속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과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오그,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자, 요단 동쪽에 있는 지파들에게 이렇게 주었는데 요 지역은 요 그술 요 지역은 정복하지 못했다. 나중에 정복하게 된 거죠.
아마 이 땅이 가장 좋은 땅일 거예요. 이쪽에서는. 왜냐하면 갈릴리 호수가 있잖아요. 호수, 큰 호수가 있어서 물도 풍부하고 또 이쪽은 또 남쪽보다는 비가 더 내려오고 요단강이 있고 메론 물가가 있어서 물이 풍부한 지역인데 아마 이쪽이 강대한 족속이 차지하고 있었겠죠. 그래서 요단 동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직 이 땅은 무서워서 차지를 못한 거예요. 나중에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루벤 지파부터 어, 여기 루벤 지파부터 여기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요단 동쪽의 전체적인 이야기고, 이제 어, 여기 십오 절부터는 이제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각각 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쭉 읽어볼까요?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알 바, 바못 바알과 벳바알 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멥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스 산 기슭과 베젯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요단 동쪽을 정복하면서 에, 돈이 좋아서 모압왕, 모압왕 발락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에, 에, 저주하려고 했던 그 발람도 죽었다 이 말이죠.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과 주변 마을이라. 자, 루벤이 이렇게 받았다 이 말이죠. 그 다음 갓, 갓에 대해서 봅시다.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기업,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라. 갓 자손이 받은 거죠.
그 다음 므낫세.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을 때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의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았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레위지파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셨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요단 동쪽에 있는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한 이야기가 십삼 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이제 모세가, 여호수아가 나이가 늙어서 음, 물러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지 아니했다. 여기도 여기도 성읍만 준 거죠. 사십팔 성읍을 이렇게 나누어서 줬고 뿔뿔이 흩어진 거예요. 근데 왜 안 줬냐면 하나님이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기업. 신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어, 십육 편 오 절에 보면, 구약의 십육 편 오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나이다. 그리스도인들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소득이에요. 땅을 분배를 했지만 이 땅이 소득의 근원이 아니라 이 땅을 통해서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우리의 소득이요 하나님 우리의 기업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다른 말씀을 보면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일 편, 백십이 편에 보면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히 기업을 삼았사오니, 하나님 말씀을 나의 기업으로 삼았다. 하나님 말씀을 나의 기업으로 삼고 그 말씀대로 내가 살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레위인들에게는 땅을 주지 않고 사십팔 개의 성읍을 줍니다. 네, 사십팔 개의 성읍. 그래서 어, 열두 지파에 각 네 개의 성읍씩 준 거예요. 네 개의 성읍씩. 네 개의 성읍씩 주고, 열두 지파에게 네 개의 성읍들을 주었어요. 네 개의 성읍들을. 그리고 이제 게르손, 그 레위 지파 중에서도 게르손 자손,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이 세 자손이 있잖아요. 레위 지파. 게르손 자손에게는 열세 개, 고핫 자손에게는 열 개, 므라리 자손에게는 열두 개. 그리고 따로 제사장들, 제사장들을 위해서 아론 자손에게는 열세 개의 성읍을 줬습니다. 그래서 총 사십팔 개 성읍을 줬는데 각 지파별로 네 개씩.
그래서 곱하기 십이에서 사십팔 성읍이고, 레위지파의 게르손 자손에게는 열세 개, 고핫 자손에게는 열 개, 므라리 자손에게는 열두 개, 아론 제사장 자손에게는 열세 개를 주었어요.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한 군데 이렇게 모여있는 게 아니라 흩어졌어요. 이들은 친척이라고 같이 사는 게 아니라 흩어져 살게 만들어, 흩어져. 물론 가까운 친척은 계속해서 거기 살았죠. 그래서 이 사십팔 개 중에서 여섯 개는 도피성. 이렇게 서쪽에 세 개, 남쪽에 세 개, 여섯 개 도피성을 주어서 언제든지 억울한 죽음을 당하게 될 사람에게 빨리 피할 수 있었죠. 그래서 오늘, 어, 우리가 여호수아 십삼 장에서는 모세가 나이 들어 물러갔고 요단 동쪽에 있는 지파들에게 땅을 분배한 것을 보았습니다. 단 레위인들에게는 땅을 분배하지 않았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